안녕하세요. 인앤플레이 놀이학습 음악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공성현입니다. 두 달간 우리 아이들과 어머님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어머님들께서 우리 아이에 대해 많은 고민과 걱정이 있지만 또 내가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를 알아가고 또 아이의 잠재력을 새롭게 발견하는 시간들이 되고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모든 아이들은 잠재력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에 아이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잘 발휘되도록 우리 아이를 믿고 지지해 주시며 기다려주세요. 3월은 계절이 바뀌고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많은 변화가 있는 시기이죠. 3월의 음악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의 음악 수업 주제는 바로 봄, 꽃과 곤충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떤 음악 수업을 받게 되고 이 수업을 통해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 스텝별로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1은 꿀벌의 비행 노래의 내용으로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꿀벌이 꿀을 따오는 모습을 짧은 음악극으로 표현해 보면서 언어적, 비언어적 표현력을 향상시킵니다. 이후 꽃 모양의 흔들이 북을 직접 만들어 보면서 소근육과 시각, 운동 협응 능력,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고 과제를 완성하는 성취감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스텝 2는 꿀벌의 여행 노래를 통해 곤충의 소리를 듣고 어떤 곤충인지를 맞춰보면서 배경 지식을 쌓고 청각 주의력 향상을 개입합니다. 이후 윙윙 부분에서 함께 악기를 연주하면서 다른 사람의 소리에 집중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놀이 아시죠? 이 단순해 보이는 무궁화 꽃 게임이 청각 주의력과 규칙 지키기, 자기 조절력을 향상시켜주는 훌륭한 놀이가 될 수 있습니다. 스텝 2와 3에서는 악기로 길을 만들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부분에서는 악기를 연주하면서 길을 따라가다가 친구가 뒤돌아보면 멈추는 음악 놀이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청각 주의력, 규칙 지키기, 조절력 향상을 개입합니다. 이후 모두 다 꽃이야 노래를 불러보며 긍정적인 정서를 경험하고 꽃 모양의 흔들이 북을 만들어 보면서 자기를 표현하고 효능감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스텝 3에서 모두 다 꽃이야 노래로 악기를 만들었다면 스텝 4와 5에서는 모두 다 꽃이야 노래를 배워본 후에 함께 톤차임을 연주해 보면서 화음에 대한 개념을 익혀 수학적 사고를 기르고 타인을 인식하고 연대감을 향상시킵니다. 스텝 6는 음악극 꿈꾸는 풀잎에 등장하는 역할을 정하고 역할에 어울리는 악기를 스스로 골라보면서 자기 주도성을 기릅니다. 또한 연습 과정을 통해 표현을 촉진하고 성취감을 경험해서 자기 효능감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야기의 내용을 익히는 과정을 통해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3월 음악 수업에 대해 안내 드렸는데요. 3월에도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놀며 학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인앤플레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